아, 여기는 백두대간 북진 팔 구간, 어, 부항령에서 시작해서 지금 어, 푯대봉까지 왔습니다. 아, 하늘 구름이 산하고 맞닿아 있습니다. 하늘과 구름이 산하고 맞닿아 있습니다. 안 그렇습니까, 할매님?
네.
<laughs> 와, 천백칠십이 푯대봉.
어머님, 저기 뭐지? 카톡 울린다. 왔나 보다.
아, 그래요? 도착?
네.
선두 도착? 와, 진짜 멋있다. 저 좀 봐봐. 구름이 지금 산하고 지금 맞닿아 있어.
음, 음.
와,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와, 우리가 지금 산을 몇 개를 넘어온 거야? 아주 첩첩산중이네. 아, 날고 싶다. 나에게 날개가 있다면 날고 싶다.